담장너머교회 저녁사경회 오늘의 본문은 창세기 사십이 장이고요. 제목은 기근의 위협과 복입니다. 질문 일 번으로 바로 가죠. 빈칸 채우기. 가나안 땅에도 기근이 들었습니다. 야곱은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을 보냈습니다. 사십일 장에서 바로가 꿈을 꿨었죠. 칠 년 대풍년, 칠 년 대풍년, 그리고 칠 년 대흉년과 관련된 꿈을 꿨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해몽을 해줬고 해결책까지 제안을 해줘요. 그래서 요셉이 총리가 됩니다. 칠 년 풍년이 지나고 칠 년 흉년이 왔을 때 애굽은 풍년 때 잔뜩 걷어들였던 곡식이 남아 있었죠. 그래서 흉년을 잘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흉년이 애굽에만 든 게 아니에요. 애굽을 중심으로 해서 고대 근동 지역 전반에 흉년이 들었던 것이죠. 당연히 가나안에 살고 있었던 야곱 가족들에게도 영향이 미쳤습니다. 소식을 들었어요. 애굽에는 곡식이 있다. 그래서 아들들을 보내게 됩니다. 자, 이건 다 하나의 빌드업. 하나님께서 연결, 연결, 연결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요셉을 먼저 보내셨고, 기근을 보내셨고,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을 찾아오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섭리. 뿐만 아니라 야곱 가족의 이와 같은 곤경, 그리고 그들의 무능력조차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방식이 되죠. 우리는 이런 것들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만 살펴보면 우리의 곤경, 그리고 우리의 무능력, 여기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좌절하고 낙심할 때가 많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와 같은 곤경과 무능력과 어리석음마저도 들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특별히 이 야곱이라는 인물은 가장으로서 뭐 처음부터 계속 실격이었는데요. 지금 여기에서도 온전한 모습을 보이지 못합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이 말은 뭐냐면 지금 분명히 기근이 들었잖아요. 기근이 들고 사람들이 점점 배가 고파지고 있는데, 곤경에 처해 있는데 아무런 방, 어, 아무런 방법도 내지 않고 있는 거예요. 아무런 방법도 내지 않고 있을 때 야곱 역시도 특별한 걸 하지 않습니다. 한계가 왔죠. 그래서 야곱이 자기 아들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만 보고 있느냐? 뭔가 방법을 내야 되지 않느냐? 애굽에는 곡식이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데 너희들이 좀 가라 하고 보내버리죠. 자, 이 번.
야곱은 요셉의 아우 베냐민이죠. 베냐민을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않습니다. 요셉과 베냐민 모두 라헬의 아들들이었고 플러스 가장 어린 자녀들이었습니다. 보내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성경에 이렇게 나옵니다. 혹시라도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웠기 때문이다. 자, 아무래도 야곱은 어린 나이였던 열일곱 살이었던 요셉을 저 멀리 보냈을 때 일어났던 그 엄청난 재앙, 트라우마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베냐민과 같이 아직 어린 친구, 이때 나이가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뒤편에 보면 청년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청년이라는 표현이 나왔을 때 보면 어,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뭐 초중반 정도 되었었겠죠. 무엇이 되었든 간에 베냐민이 아주 어린 나이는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베냐민을 끼고 돌았어요. 뭐 요셉의 트라우마가 있었으니까 이해할 수도 있지만 나머지 형들을 생각하면 계속해서 편애를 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야곱의 형편없는 리더십, 야곱의 형편없는 가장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삼 번. 자, 그렇게 요셉의 형들, 야곱의 아들들이, 베냐민을 제외한 아들들이 애굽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형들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요셉이 만나요. 그리고 형들이 자기 앞에 엎드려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면서 과거의 꿈, 꿈을 생각을 해요. 이 꿈을 생각한 후에 즉시 그들을 정탐꾼으로 몰아갑니다. 정탐꾼으로 몰아가요. 자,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일단 꿈꾸미 보시면 삼십칠 장에 나오죠. 형제들의 단이 자기의 단에게 절한다. 이래서 형들이 분노를 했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너 앞에 절을 한단 말이냐? 네, 그 꿈이 이루어졌죠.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계시가 지금 이 현장에서 십삼 년 만에 이루어진 겁니다. 또한 해와 달과 별이 자기에게 절한다. 해는 아버지, 달은 어머니, 별은 형제들이라고 보면 가족들 전부가 자신에게 엎드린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형들의 분노를 촉발했던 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서 요셉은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비록 자기의 인생이 굉장히 다사다난하고 고난으로 점철되어 있었고 억울함이 가득한 인생이었지만 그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들을 성취하는 과정으로 이해를 했겠죠. 형들을 보면서 과거의 꾼 꿈을 꿉니다. 그리고 형들을 정탐꾼으로 몰아가는데요. 뒤편에 다시 나올 겁니다. 왜 형제들을, 형들을 정탐꾼으로 모았냐면 그들이 과연 진실한가 시험하기 시작한 거예요.
형들이 정말 옛날하고 똑같은가 아니면 변화되었는가, 이거를 시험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사 번. 그러면서 요셉은 형들에게 누구를 데려오라고 합니까? 정탐꾼으로 계속 몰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정탐꾼으로 몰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형들에게 막내 아우, 성경에는 막내 아우라고 나오는데 베냐민이죠. 베냐민을 데려오도록 하려고. 근데 사실 베냐민을 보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었겠지만 형들이 아우를, 형들이 자기네 동생을 어떻게 대하는지, 여전히 자기를 대했을 처럼, 대했을 때처럼 대하는지 아니면 변화가 되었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그것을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요셉이 지금 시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니네가 정말 정탐꾼이 아니라면 너희의 진실함을 증명하기 위해 막내 아우를 데리고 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요 상황은 뒤편에서 다시 설명을 하겠지만 요셉은 굉장히 억울했잖아요. 억울함으로 점철된 인생을 살았죠. 자, 형들도 지금 억울한 상황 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형들의 선택을 시험하고 있는 거예요. 오 번. 요셉은 형들 중 한 사람만 결백하, 결박하고 나머지는 놓아줍니다. 누굽니까? 시므온이에요. 야곱의 열두 아들들 중 둘째에 해당합니다. 자, 왜 하필 시므온이었을까요? 지금 요셉의 모함으로 인해서, 요셉이 정탐꾼으로 몰아가고 있는 이 일로 인해서 형들이 막 의논을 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다, 하다가 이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야, 이거 다 우리가 요셉을 그렇게 대했기 때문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냐. 그 죄를 지금 우리가 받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첫째였던 르우벤이 야, 내가 그렇게 하지 말자고 했잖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요셉은 그때 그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게 되죠. 형제들이 그런 이야기를 했던 이유는 요셉이 히브리 사람들, 이 사람들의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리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요셉은 다 듣고 있었죠. 그래서 첫째 형 르우벤의 호의를 그때 알게 된 거겠죠? 르우벤은 그냥 보내고 두 번째 형 시므온을 결박하게 된 겁니다. 육 번. 자, 그렇게 해서 나머지 시므온은 감옥에 갇히고 나머지 형들은 이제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놀랍게도 곡물을 사기 위해 지불한 돈을 이 형들의 자루 안에 다시 집어넣습니다. 마찬가지로 테스트를 하기 위한 방식 중에 하나예요. 자, 요셉과 같이 억울한 상황을 경험한 형제들. 이 억울한 상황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형제들이 어떠합니까? 양심이 깨어나기 시작하죠. 정탐꾼으로 몰렸을 때 그리고 그 정탐꾼이라는 사실이 이것을 통해서 더 확고하게 이제 증명이 될 것처럼 보이는 이 상황. 아주 억울한 상황이잖아요. 정탐꾼이 아닌데 정탐꾼이 되었죠. 그런 억울한 상황을 형제들이, 형들이 경험을 하는 겁니다. 요셉과 같이 경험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양심이 깨어나기 시작해요. 와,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모든 상황이 막혀버린 거죠. 앞과 뒤, 옆, 그리고 하늘까지 다 막혀버린 그 상황 속에서 비로소 그들이 요셉을 생각하게 됩니다. 자, 이 모든 상황을 요셉이 지금, 어, 이끌어가고 있는 것이죠. 칠 번. 야곱이 베냐민을 못 데려가게 하자. 자, 형들이 와서 이만저만 했다. 그래서 막내 아우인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된다. 그래야만 우리가 시므온을 다시 데리고 올 수도 있고 또 계속해서 거래를 할 수 있다. 양식을 사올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야곱은 절대 안 된다 그러죠. 그럴 수밖에 없죠. 베냐민을 사랑했고, 어, 사랑했던 요셉을 잃어버렸던 그 트라우마가 여전히 마음속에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또 아들을 내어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사실 이 역시도 야곱의 편애죠. 시므온도 자기 아들이잖아요. 근데 시므온은 죽으나 마나 상관하지 않겠고 베냐민만은 지키겠다. 뭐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첫째 아들이었던 르우벤이 나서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두 아들을 걸겠다. 내 두 아들을 걸겠으니 베냐민을 내어달라. 우리가 반드시 베냐민을 안전하게 다시 데려오겠다 라고 결단을 하지만 사실 아무 효력이 없는 결단이었어요. 그리고 이 르우벤의 결단은요, 이제 사십삼 장에 보면 유다가 결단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유다의 결단과 다소 비교가 됩니다. 르우벤은 자기 두 아들을 거는데 유다는 자기 가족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의 생명까지 걸어버리죠. 그런 의미에서 르우벤의 지도력은 사실상 여기서 끝이 납니다. 지도력이 유다에게로 넘어가죠. 자, 이와 같이 지금 기근이 야곱 가족을 아주 크게 위협하고 있어요. 그러나 여기 제목 하나를 더 붙여놨죠. 그러나 사실 이 기근은 위협, 겉으로 볼 때는 위협이나 사실상 복이었어요. 사실상 복이었죠. 왜 그렇습니까? 사십이 장을 마무리하면서 한번 설명해보죠. 기근은 야곱의 가족도 위협하죠. 뭐 당연합니다. 애굽, 야곱은 애굽에서 곡식을 사와야만 죽지 않고 살 수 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나 엄청난 위협처럼 보이던 이 기근은 사실 야곱의 가족의 복이었어요. 왜냐? 오랜 세월 깨져 있었던 가족 간의 불화를 치료할 수 있는 기회였기 때문이에요. 기근 때문에 애굽에 간 요셉의 형들은 극적으로 요셉을 만났고 요셉은 가정의 회복을 지금 준비하고 있죠.
그런 의미에서 사실 여러분 이 내용을 보면 아주 잔인한 자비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너무 잔인하잖아요. 기근은 분명히 생명의 위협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집트로 들어갔을 때 받았던 그들의 위협이 또한 있죠. 생명의 위협을 또한 받아요. 큰일 났습니다. 당시 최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이인자, 총리에게 밉보인 거예요. 정탐꾼이라는 억울한 오해를 받고 있어요. 그러면서 먹을거리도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기 형제 중에 한 명은 감옥에 갇혀있고 심지어 가장 어린 막내까지 데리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겉으로 볼 때 현실적으로 얼마나 잔인합니까? 그러나 그 뒤편에는 뭐가 있죠? 자비가 있어요. 이 모든 상황, 기근의 위협, 생명의 위협, 가족 간에 파괴될 수 있는 그 모든 위협들이 사실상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복, 자비로운 복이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는 사십이 장의 말씀을 갖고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모든 현실적인 불행, 지금 내 삶에 존재하는 모든 현실적인 불행을 통해 나를 돌아볼 수 있기를, 나에게 그런 믿음의 눈이 있을 수 있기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기를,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동안 내가 저질렀던 모든 죄악과 실수와 잘못에도 불구하고 다시 나를 치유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를 여러분 간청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십이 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